안녕하세요 여러분. 최근에 비트마인 공매도 리포트가 나왔더라고요. 제가 얼마나 재밌을까 하고 호기심에 한번 읽어봤는데 정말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제 커뮤니티나 댓글에서도 많은 분들이 이게 무슨 일이냐, 왜 이런 리포트가 나오는 거냐 라고 좀 궁금해 하시길래요. 오늘은 이 공매도 보고서의 핵심 내용을 같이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한 이번에 금요일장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미중 갈등을 엄청나게 심화시키면서 비트마인 주가도 동시에 많이 하락을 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한 제 생각도 한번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우리 개인 장기 투자자들이요, 이 공매도 리포트에 나오는 모든 문장이나 그런 수치들, 그리고 이런 정치 갈등들을 아주 세세하게 다 이해할 필요는 없다고 보는데요. 그래도 오늘 영상은 끝까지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왜냐면 실제로 저희가 어떤 이슈를 마주하게 되었을 때요, 개념적인 이해와 그 구조적인 사고가 머릿속에 정리가 되어 있어야지 그 지식이 여러분들의 투자 실전에서 판단력으로 작동을 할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자, 그럼 지금부터 그들이 주장한 핵심 논리와 또 우리가 꼭 알아야 하는 그런 포인트들을 하나씩 살펴봅시다. 자, 며칠 전이죠. 10월 8일 날 미국의 헤지펀드 캐리스데일 캐피탈이라는 곳에서요, 현재 비트마인 주식을 공매도하고 있다 그 공식 발표를 하면서 그 이유를 설명하는 12페이지짜리 보고서를 공개를 했는데요. 이 전반적인 내용은요, 이 DAT, 그러니까 디지털 자산 treasury 자체를 좋아하지 않고 비트마인이 스트래티지의 전략을 모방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부분은요, 사실이 맞아요. 저 보고서에서 말한 대로 비트마인은 스트래티지의 전략을 모방하고 있어요. 근데 그것까지는 이 비트마인을 좀 이해하고 투자하시는 분들은 다 알 텐데 그걸 왜 까는지를 한번 봐야겠죠. 근데 제가 이 보고서를 다 볼 수는 없어서 어떻게 할까 하는 찰나에 이 보고서 내용을 아주 잘 압축해 놓은 내용을 X에도 장문의 글로 남겨줬더라고요. 그래서 함께 보면, 자, 여기 보시는 게 캐리스데일의 X죠. 여기 보시면 이들이 DAT 회사들은 이제 뻔하다. 복제 기업들이 넘쳐나고 프리미엄은 이미 붕괴되고 있다. 그래서 이 모델은 무너지고 있다. 즉 이더리움 보유량을 늘리는 전략은요, 더 이상 통하지 않을 것이라는 주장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이 부분 또한 투자자로서 한 번쯤은 우려해 봐야 할 부분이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비트마인을 주기적으로 모니터링을 하면서요, 이게 잘 운영이 되고 있는지에 대한 여부를 여러분께 가장 빠르게 업데이트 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제 생각은요 여러분, 현재까지는 이 리포트의 주장과는 정반대로 비트마인은 매우 잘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일단은 이어서 한번 쭉 보죠. 그리고 또 이 업계의 원조격이라고 할 수 있는 MSTR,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죠. 이조차도 과거에 2에서 2.5배였던 프리미엄이 현재 1.4배 수준까지 떨어졌고, 이는 인기 없는 자금 조달과 정책 변화 때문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 프리미엄의 변동성은요, 늘 존재해 왔죠. 저는 오히려 항상 높은 프리미엄을 유지한다는 게 비정상적인 일이라고 보거든요.
그리고 비트마인은 순자산 가치를 희석시키지 않으면서 매우 효율적인 방식으로 자금 조달을 해내고 있고요. 또 여기서 언급하고 있는 정책 역시 암호화폐의 친화적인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죠. 그건 우리가 요새 트럼프 대통령이 암호화폐를 대하는 태도만 봐도 알 수가 있죠. 또한 기관 투자자들도요, 이더리움과 비트마인에 지속적으로 대규모 자금을 투입을 하고 있고요. 만약 지금 이 캐리 세일이 말하고 있는 이 프리미엄 성공 기준이라는 게 뭐 하루 이틀 만에 프리미엄이 한 배에서 두 배로 막 수직 상승을 해야 한다는 거면 납득은 할 수 있겠어요. 하지만 그 또한 여전히 틀린 해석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솔직히 이 리포트를 보면서 느낀 건 뭐냐면요, 여기는 DAT 모델 자체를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다는 점이었어요. 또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게 뭐냐면요, 야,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도 이 프리미엄을 유지하지 못했는데 너네 비트마인이 이걸 유지를 할 수 있겠냐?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건데요. 사실 이 부분은 우리가 앞으로도 계속 냉정하게 지켜봐야 하는 포인트는 맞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여러분, 고작 3달 된 회사한테 너네는 못해 라고 단정짓기에는 너무 시기상조인 거죠. 그래서 저는요, 이 투자자분들이 혹시나 이 리포트만 보고 그 부정적인 프레임에 사로잡히게 되면 오히려 앞으로 상승할 비트마인에 대한 큰 기회를 놓칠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즉 단기적인 프리미엄 변동에 흔들리시기보다는요, 이 비트마인이 실제로 어떻게 전략을 실행하고 있는가, 그 펀더멘탈의 방향성을 중심으로 판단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본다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서부터는요, 이 공매도 리포트가 사실 좀 우스워지기 시작하는데, 보면은 톰리한테 실망했대요. 근데 그 이유가 진짜 재밌는데요. 톰리는 고양이 영상도 없고 집을 담보 잡아서 이더리움을 사라는 연설도 하지 않았고, 그리고 우리한테 이모티콘도 좀 잘 안 써주는 것 같고, 이 GIF라고 하는 이 귀여운 그 영상이죠. 그것도 사용이 부족하대. 그리고 사람이 마이클 세일러에 비해서 너무 심심하대요. 그게 공매도 치는 이유라는 거죠. 제가 이걸 보면서 아, 야? 이게 이유야? 사실 제가 처음 이 공매도 소식을 들었을 때 개인적으로 되게 흥미로운 리포트겠다, 그래서 공부해봐야지 하고 읽다가요, 딱 이 부분, 딱 여기서부터 흥미를 확 잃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제가 영상도 찍을 흥미를 잃어서 안 찍다가 이걸 제가 X에만 글로 짧게 올렸었는데, 이게 제 X를 보시는 분들은 아, 공매도가 이런 거구나 라고 아마 생각을 하실 텐데, 제 X를 안 보시는 유튜브 구독자분들도 계실 테니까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거예요. 자, 아무튼 그래서요, 다음으로 넘어가 보면은, 그래서 프리미엄이 지금 계속 낮아지고 있고 결국 주가는 순자산가치 이하로 떨어질 거다라는 거죠. 그리고 현재 mNAV라고 하는 이 프리미엄이 1.4배인데 앞으로도 더 40% 이상 하락할 여지가 있다는 거예요. 이 공매도를 쳤으니까 이런 말을 해야 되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요. 보면서 사실 이 주식이 어떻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건지 그 우여곡절을 잘 모르는 건가 좀 궁금해지더라고요. 왜냐하면 현재로서 우리가 비트마인이란 기업을 평가할 때요, 뭐 모든 기업이 하방의 리스크는 존재하죠. 하지만 이 비트마인은 지금 하방보다는 이 상방을 더 기대하는 게 이 업계와 시장 내러티브에는 더 적합하다고 생각하는데 이 회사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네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어서는요, 그들이 8월 25일 이후에 성장이 멈춘 시점에 경영진이 보고 방식을 바꾸고 NAV나 주식수 같은 핵심 데이터를 공개하지 않기 시작했대요. 주당 이더리움이 늘고 있었다면 적극적으로 홍보를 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건데요. 투자자로서 이 부분이 궁금한 건 합리적인 게 맞는 것 같아요. 다만 회사의 계획은요, 환경에 따라 수정되기 마련이고 그 회사의 방향성과 본질만 유지가 된다면요, 보고서를 작성하는 형식의 변화 자체가 곧바로 악재다 라고 평가하기는 좀 이르다는 거예요. 오히려 저는요, 제가 투자하고 있는 회사가 있다면 그 회사가 현재 시장 상황에 맞춰서 회사 전략을 좀 유연하게 조정하는 게 더 좋다고 보거든요. 그리고 솔직히 회사로부터 듣고 싶은 모든 소식을 매번 완벽하게 들을 수 있다면 시장은 정보 비대칭이 사라져서 그 기능 자체가 무너지게 될 거고요. 결국에 모든 투자자가 돈을 버는 비현실적인 세계가 되어버리겠죠. 그리고 정말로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회사의 모든 정보를 다 샅샅이 알고 싶다면 뭐 그 회사의 경영진이나 최소 임원진으로는 들어가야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 제가 투자자 입장에서 정말 중요하게 보는 거는요, 본질이에요. 예를 들어서 그냥 막 무지성적으로 비트마인 폭망설을 풀어내기보다는요, 이 이더리움의 추세를 설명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주주가치가 희석되는 게 안 좋다라고 그냥 무작정 발언을 하기보다는요, 발행 주식수 증가 속도나 뭐 조달 단가에 따른 희석 강도를 설명을 해준다든지, 또 프리미엄이 그냥 막 망했다고 단정짓기보다는 이 프리미엄의 변동성을 강조를 해준다든지, 또 뭐 현재 비트마인의 현금 여력이나 아니면 뭐 현재 비트마인의 유동성이 어떠한지 등을 지적을 해줬다면요, 오히려 좋은 리포트 자료로 삼을 수가 있었을 것 같고, 실제로 이 비트마인의 단점도 공부를 해보면서 투자자로서의 그 이해도를 더 넓혀갈 수가 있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이 회사가 공매도 한다고 말해놓고 들어놓은 이런 논리나 이유들이요, 좀 많이 아쉬운 건 사실입니다. 자, 또 보죠. 그리고 지난달 발표된 신주 발행은 표면적으로 보면 주당 70달러의 프리미엄 발행처럼 보이는데 실제로 warrant까지 고려를 한다면요, 할인된 현금 확보용 딜이었다 라는 건데요. 뭔 소리야 이게. 그럼 회사가 현금 확보하려고 하는 거지 뭐 현금 잃으려고 이걸 한다는 건가요? 이거는요, 제 채널의 지난 비트마인 영상에서 제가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궁금하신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그냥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넘어갈게요. 자, 다음은요, 이 DAT들, 이 treasury들은 그냥 dumb이라는 거죠. 바보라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넘어갑시다. 자, 마지막으로는요, 우리는 이더리움을 공매도하지 않는다. 이더리움을 사고 싶다면 그냥 이더리움을 사라. 왜냐면 비트마인은 투자자들에게 비싼 값을 주고 그 playbook을 복제하는 거기 때문에 전략도 없고 희석성도 없고 프리미엄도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일단 이더리움에 투자하라는 말 자체는 동의해요. 이 언급을 통해서 저 역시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고 싶은 메시지는요, 꼭 비트마인만이 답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다만 저는요 여러분, 제가 비트마인을 한 7월 28일쯤인가 한 41달러 정도였을 때부터 매수를 하기 시작해서 불과 몇 주 만에 100%가 넘는 수익률을 올렸었고요. 지금은 뭐 조정 구간이나 뭐 추가 매수분까지 고려를 해서 거의 뭐 한 40-50% 정도의 실질 수익률 구간에 있는데요. 이건 정말 단기간에 이뤄낸 결과거든요.
이게 직접 투자하는 입장에서 이게 바로 살아있는 프리미엄의 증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요, 제가 반대로 계산을 해봤는데 같은 기간 동안 제가 만약에 비트마인이 아니라 이더리움에만 투자를 했다면요, 지금 제가 예상할 수 있는 제 수익률은 2.5%. 근데 거기에 만약에 제가 추가 매수까지 더 했다면요, 오히려 현재 마이너스였을 가능성이 높아요. 결국 무엇이 맞다 틀리다의 문제로 가면요, 이게 오류가 생기는 것 같고요. 결국은 선택의 문제라는 거예요. 현재 이 캐리스데일은 프리미엄은 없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지만요, 그건 제 생각에는 DAT 모델 자체를 좀 이해를 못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오히려 프리미엄이 낮아질수록 이 비트마인의 매수 매력도는 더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 이유는요, 프리미엄이 회복되는 순간 그 효과는 강하게 나타나 왔기 때문이죠. 7월 이후 비트마인의 주가를 보면 명확하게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즉 이들은요, 현재 이 프리미엄 붕괴를 위험으로 해석을 했지만요, 제 관점은 그걸 기회의 시작점으로 보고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와 관련한 다른 트윗들도 좀 보자면요, 캐리스데일 캐피탈은 과거 공매도를 했다가 실패를 맛본 적이 여럿 있는데 저는 이분들을 현재 비난하려는 마음은 아예 없고요, 그냥 언급만 드릴게요. 여기 캐리스데일의 최고 투자 책임자에 대한 이야기가 언급이 되는데요, 이분이 과거에 음주운전으로 체포된 적이 있고 또 코카인 혐의로 체포된 적이 있는데 이런 부분을 봐서 이들의 리포트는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기를 권한다는 거죠. 그래서 과거 캐리스데일의 공매도 사례로는요, 2024년에 오클로를 숏쳤는데 이후에 오클로 주가 575% 상승, 2024년 3월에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를 숏쳤는데 이후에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주가 90% 상승, 그리고 가장 최근에는 2025년 3월에 아이온큐를 숏쳤는데 이후에 아이온큐 주가 266% 상승. 이걸 봤을 때 저희는 어쩌면 지금 이 비트마인 공매도를 치겠다는 이 회사의 리포트를요, 호재로 봐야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그 외에도 더 많은 종목도 있었는데 그들의 공매도 <laughs> 수익률을 보면 조비 마이너스 203%, 카바나저 마이너스 1600%, 오클로 마이너스 534%, 여기 디에이브 퀀텀이죠, 마이너스 381%, 그리고 아이온큐 마이너스 245%, 코어위브 마이너스 16%, 스트래티지 마이너스 92%. 물론 <laughs> 시장이 강세장이니까 뭐 공매도는 이을 수밖에 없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뭐 이 정도 되는 분들이 단순히 시장의 추세만으로 본인들의 실적을 무마하려고 한다면 그에 대한 신뢰도는 망가질 수밖에 없겠죠. 따라서 그냥 정말 솔직한 제 생각을 드리자면 계속 그냥 실패하는 전략을 사용하고 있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따라서 이 캐리스데일이 지금 이 게임에서 이기려면 당장 암호화폐 사이클이 지금 그냥 바로 그리고 아주 심하게 오는 방법밖에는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무튼 그렇게 비트마인을 공매도하겠다는 발표를 살펴봤는데요. 이 중에서 가장 흥미로운 건 비트마인은 공매도를 하는데 또 이더리움 상승에는 긍정적이다라는 거죠. 즉 이들이 말하는 건 이더리움은 좋아, 이더리움은 오를 것 같아, 근데 이더리움을 treasury하고 있는 이 DAT 자체를 질타하겠다는 건데, 문제는 이 리포트 자체가 너무 논리적이지가 않아서 설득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더리움 시장의 유동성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요, 이 비트마인은 그에 따른 수혜를 누릴 수밖에 없게 되죠. 그에 따른 증거는요, 제 채널 바로 지난 영상에서 제가 비트마인이 실제로 벌어들일 수익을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바로 이거죠. 비트마인이 이더리움 공급의 5% 전략을 달성하게 되는 순간 이 회사는 연간 8억 6천만 달러, 한화로 1조 원이 넘는 수익을 확보하게 돼요. 이 수치는 어디까지나 현재 이더리움 가격인 한 4,700불의 기준입니다. 즉 그 자체로도 이미 이더리움 기반으로 현금 창출형 자산으로서의 가치가 입증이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캐리세일은요, 여전히 비트마인은 망할 것이다, 하지만 이더리움은 오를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좋아요. 그러면 비트마인을 빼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들의 말대로 그냥 이더리움만 오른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톰리가 말하는 대로 이더리움이 6만 달러까지 간다고 치면 어떻게 될까요? 비트마인은 이더리움이 6만 달러 갔는데 10달러로 내려갈까요? 아니겠죠. 지금 이 표가 말해주는 대로요, 비트마인은 그 상승률에 따라서 최소 108달러, 즉 15조 원 규모의 수익을 만들어내는 기업이 된다는 거예요. 이거는요, 그냥 단순히 계산만 해봐도 바로 답이 나오는 구조거든요. 그런데도 캐리세일은 여전히 이더리움은 오를 것인데 비트마인은 망한다라고 어떻게 말을 하고 있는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이게 그냥 완전히 모순된 이야기 같거든요. 뭐 만약에 제가 지금 제 책상에 이 벌레 퇴치용 스프레이가 있거든요. 저는 텍사스에 살기 때문에 벌레가 되게 많아서 이걸 항상 집에 구비를 해놓는단 말이죠. 이게 마트에서 한 10,000원 정도 한다고 칠게요. 근데 어느 날 뭐 지구 온난화든 뭐로 인해서 지구에 벌레가 엄청나게 많아졌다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거의 막 재난영화 수준으로 엄청나게 포스팅을 한 거죠. 그럼 이 벌레 스프레이 수요는 엄청나게 급증을 하겠죠. 결국 제가 10,000원 주고 산 이 스프레이는요, 뭐 예를 들어서 한 10만원까지 올라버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 제가 현재 가지고 있는 이 스프레이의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이게 10배가 올랐는데 이게 아무리 중고라고 해도 이게 만약에 미개봉 제품이라고 한다면 제가 뭐 7배에서 8배 정도의 수익을 얻을 수가 있겠죠. 이게 바로 비트마인과 이더리움의 관계인 거예요. 제가 이 비유가 좀 이상하긴 했는데 가정을 해볼게요. 여기 지금 나오는 이 벌레가 이더리움이라고 치고요. 이 벌레가 급증하면 급증할수록, 즉 이더리움이 급증하면 급증할수록 이 스프레이 역할을 하던 비트마인의 가치는요, 필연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근데 지금 캐리세일이 말하고 있는 건 뭐냐면, 오케이, 벌레는 진짜 많아질 거야. 하지만 스프레이 회사는 망할 거야 라고 한다는 거죠. 뭐야, 그럼 우리 인간도 뭐 벌레가 된다는 거야 뭐야. 결국 그들의 논리는요, 기초자산의 상승이 곧 수혜기업의 수익으로 이어진다는 그 금융의 기본 구조조차 이해하지 못한 주장이라는 거예요. 자, 좀 더 시각적으로 한번 봐봅시다. 현재 비트마인이 가지고 있는 이더리움의 평균 매수값은 4,535달러이고 현재 이더리움 283만 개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그 가치는 현재 128억 달러입니다. 단순히요, 지금 비트마인이 가지고 있는 이 4,535달러짜리 이더리움이요, 내년에 그냥 45,000달러로 10배 뛴다고 가정을 한번 해보죠. 그럼 비트마인이 현재 283만 개의 이더리움 120달러의 가치는 얼마가 될까요? 한번 바꿔봅시다. 45,000달러로.
자, 얼마가 됐나요, 여러분? 128억 달러가 아닌 1273억 달러 정도가 된 겁니다. 프리미엄이고 뭐고 그냥 다 제쳐두고요. 그냥 지금 비트마인이 가지고 있는 이더리움의 가치만 따져봐도 이더리움이 오르면요, 회사는 이만큼의 수익이 발생하게 된다는 거예요. 다시 before 한번 보죠. 자, 4,535달러일 때 128억 달러, 그리고 45,000달러가 됐을 때 1273억 달러. 보이시나요, 이 차이가? 따라서 이들의 논리에 설득되기는 좀 불가능해 보이고요. 제가 이 리포트에서 공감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이더리움 사라, 뭐 이 정도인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개인이며 기관이며 국가며 할 거 없이 주목을 받고 있는데 당연히 살만하죠. 저도 최근에 이더리움 샀거든요. 그리고 또 리포트 보면 과거의 그 희소성과 밈풍 때문에 주가 희석에도 불구하고 높은 프리미엄을 유지하던 strategy와 같은 현상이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는요, 비트마인은 애초부터 굉장히 계획적인 전략이었어요. 이더리움 5% 전략으로 가기 위해서 신주 발행을 통한 자본 확충이 필수적이었기 때문이죠. 나중에 말을 바꾼 게 아니고 원래부터 이렇게 하는 거였고, 우리가 알던 대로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미국 주식시장 유동성 28위에 있는 거예요. 바로 앞뒤로 보면요, 27위가 현재 JP모건이고 29위가 나이키입니다. 즉 대기업들과 같은 취급을 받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프리미엄은 없다라는 캐리스데일의 비판은요, 본질적으로 기업의 핵심 존재 이유를 부정하는 건데, 그건 마치 애플이 아이폰을 만든다고 비난하는 거랑 같고요. 또 테슬라가 전기차 만든다고 비난하는 거랑 같은 거예요. 이게 만약에 정말 실패한 전략이라면 뭐 비판받아 마땅하겠지만 문제는 그들의 말과 현실이 다르다는 점이거든요. 비트마인은 이미 프리미엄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있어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프리미엄이 뭐 1.6에서 1.7배 수준에서 거래가 되었었고, 이건 단순히 프리미엄이 잠시 조정 구간에 왔다는 이야기인 거죠. 장기적으로 뭐 하락 추세에 무너지고 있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즉 캐리스데일의 논리는 뭐냐면요, 뭐 한때 400달러 하던 테슬라의 주가가 잠깐 250달러 정도로 내려왔다고 해서 이 테슬라의 본질적인 가치가 사라졌다라고 말하는 거랑 같다는 거죠. 이건 그냥 단기적인 조정이지 뭐 기업의 구조적 가치 하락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결국 이 프리미엄 논란은 비트마인의 근본 비즈니스 모델에 대한 오해에서 비롯된 것 같고요. 비트마인은 이 프리미엄을 기반으로 자본을 조달하고 그 자본으로 이더리움을 더 많이 축적하고 있고 결국에는 더 높은 수익 구조를 만들어가고 있는 기업이고요. 지금 아주 잘 해나가고 있는 기업이에요. 그래서 이 모델의 핵심을 비판하려고 하는 건 뭐냐면요, 결국 비트마인의 존재 이유 자체를 부정하는 것과 같은 모순된 주장이라는 거죠. 자, 여러분, 현재 뭐 기관이나 기업들이 엄청나게 빠르게 이더리움과 비트마인을 매수해 나가고 있고요. 또 스테이블 시장이 폭발적인 성장을 하고 있고, 또 최근에 뭐 지니어스 액트 같은 제도 변화로 퇴직연금 시장까지 crypto로 접근이 가능해지고 있어요. 즉 이런 그냥 안 좋은 뉴스 하나의 두려움에 막 사로잡힐 게 아니라요, 이 거시시장에 대해서 낙관할 이유는 우리 저변에 아주 많이 여전히 쏟아져 나오고 있다는 거죠. 또 최근에 블랙락이 왜 공식적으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아예 다른 존재이고 이더리움이 더 혁신적이고 잠재력도 더 크다라고 공개적으로 발표도 했었고요. 또 우버 CEO도 앞으로는 crypto로 결제하는 방식을 고려하겠다라는 발표도 했었고, 뭐 매일같이 이런 호재들은 막 쏟아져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10월 7일에요. 이 그레이스케일이 80억 달러 규모의 이더리움을 staking했고 바로 3일 후인 10월 10일 날 바로 추가로 38억 달러의 이더리움을 추가 staking을 했다고 했어요. 이건 공급을 잠그는 lockup 효과도 주고요. 매도 압력도 엄청나게 낮춰주면서 투자자들한테 이더리움에 대한 기관 투자자들의 장기 신뢰를 강하게 보여주는 시그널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요, 제가 비트마인 공매도에 대한 저의 의견을 한번 나눠드려 봤는데, 긍정적으로 보자면 이런 리포트가 한번 나와서 더 내가 장기 투자하라는 이 회사에 대한 그 본질을 리마인드 해볼 수가 있어서 되게 감사했고, 또 한편으로는 이 보고서 하나만 보고 왠지 잘못된 판단을 하시는 투자자분들도 있을까 싶어서 좀 우려가 되네요. 그래서 오늘 제 영상이 여러분들의 염려를 해소시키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라고요. 또 짧게 나눠드릴 게 비트마인이 금요일날 폭락을 했는데요. 뭐 사실 비트마인 폭락이 아니라 시장 전체의 폭락이죠. 이유는 역시 트럼프 대통령. 자, 여러분, 우리가 상승장에서는 한가하게, 또 하락장이 왔을 때는 바빠져야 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자, 제가 한마디로 깔끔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자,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하고 있는 이 미중 갈등 이슈가 비트마인이 장기적으로 상승하는데 어떤 이유를 준다는 거죠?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요, 오랫동안 비트마인의 상승만 바라보면서 진입을 못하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지금 열심히 공부하시고 판단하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뭐 단기적으로는 지금 APEC이 10월 말로 예정이 돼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그때까지는 조금의 변동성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전 이런 시간들이요, 그냥 기회로밖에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요, 오늘도 비트마인을 소량 매수했습니다. 다음 주도 봐가지고 뭐 계속 떨어질 때마다 빨리 사서 제가 말했던 그 만주의 목표를 채우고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네요. 아무튼 여러분 주말 잘 쉬시기를 바라고요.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이 비트마인 공부 잘 하셔서 여러분들만의 정답을 찾아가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